자, 이거는 누가 먹는 겁니까? 당신이라는 말이죠. 당신이라는 주어하고 드시겠어요? 이거 덩어리로 같이 보셔야 되고요. 다음에 샐러드 좀, 다음에 도가 세 번째로 마지막에 올 겁니다. 그래서 당신이 드시겠어요? 라는 말은 당신이 원하나요? 라는 말이기 때문에 do you want로 받아주셔야 돼요. Do you want? 그 다음에 샐러드 좀이라고 했어요. 좀에 해당하는 게 바로 some입니다. 그래서 some salad라고 써주면은 샐러드 좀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도 역시 해당하는 부사 to를 써주고 물음표 써주면 문장이 완성이 돼요. Do you want some salad too? 이렇게 하면은 당신이 드시겠어요? 샐러드도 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do you want some salad too? 를 샐러드도 좀 드시겠어요? 라는 표현으로 받아주시면 되고요. 그럼 아니요, 괜찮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거는 no, thank you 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아니요, 괜찮습니다는 no, thank you.